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봉쌤입니다. 평생 철학을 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수십 년간 상담을 하고 있고 현재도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수만 명의 상담을 하면서 한 가지 파악한 게 있습니다. 아마 천기누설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한 가지만 보면은 내가 배우자를 처음 선택하는 초혼이나 재혼이나 삼혼이나 내 그 사람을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일려드리겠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정말 장로하고 정말 내가 또 갖다 쓰기에는 조금 뭔가 먼 이야기들이 많지 않습니까? 또 파악하기에는 그렇게 쉽지 않는 그런 보이지 않는 내면들이 많은 이야기들이 많죠. 오늘은 누구나, 야, 누구나 쉽게 딱 보면 파악, 파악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일려드리겠습니다. 바로 그것이 사람의 귀입니다. 귀. 우리가 다른 거는 성형을 또 코나 눈이나 뭐 입자 다 입이나 다 성형을 하지만 귀를 성형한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죠. 그래서 특별히 귀에 뭐 상처가 나지 않거나 뭐 이렇게 사고가 나지 않는 이상 귀를 예, 성형한다는 얘기는 아마 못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귀는 그, 어, 저, 자연 그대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이렇게 귀에서 관상학적으로 예, 천랑, 지랑, 땅지자죠. 하늘천, 그 인랑, 사람 인자를 써서 천랑, 지랑, 인랑이라 합니다. 이 귀에는 분명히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죠? 그래서 현재 윤기가 귀 밑에 여기가 우리 귓밥이라 하죠. 우리 인체의 혈점으로서는 여기가 바로 머리가 됩니다. 머리가 되고 여기는 이제 발이 되고 생식기 쪽이 되고 여기는 허리 쪽이 되겠죠. 중심부가 되는데요. 그럼 머리가 아픈 사람들이 왜 귀걸이를 여기 합니까? 여기를 뚫어 넣어서 하면은 머리가 쪽머리가 아프다, 뒤통수가 뭐 아프다든가, 그죠? 뒷꼬리 땡기다 하는 사람 주로 여기가 귀걸이를 뚫죠. 그래서 여기가 머리 쪽이기 때문에 여기가 귀걸이를 뚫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남자들도 귀걸이 해놓은 분들이 있죠. 그분들이 이제 편두통 있는 사람들, 그죠? 머리가 또 뭐 찡하게 늘 이렇게 어 기분 나쁘게 나쁜 사람들, 이런 사람들 여기다 많이 뚫는 이유가 바로 여기가 인체 혈점으로서는 머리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태아가 이렇게 거꾸로 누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 보통 태아들이 이렇게 누워서 이게 발이고 머리가 이렇게 나중에 세상을 볼 때도 머리가 먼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발이 먼저 나오게 되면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해서 수술하고 예, 큰 일이 이렇게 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인체가 거꾸로 누웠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귀를 보면은 예, 분명히 어떤 윤기가 나는지 주름이 있지, 주름이 있는지 내지는 뭡니까? 이게 거칠거칠한지 또 털이 나 있는지 또 뭡니까? 점들이 많은지 이런 걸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 누구나 귀는 볼 수가 있죠. 또 성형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귀를 보면은 그 사람의 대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 지금 대운이 와 있는 사람은 거칠다가 저 거치는 것이 점점 없어지고 윤기가 나기 시작하고요. 또 주름이 많은 사람들 주름이 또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그죠? 그리고 없는 귀 안에 귀 속에 털이 난다든가, 예, 털이 또 길어진다든가 분명히 귀 속에는 여러 가지 변화가 일어납니다. 또 귀 속도 귀딱지가 많고 지저분했는데 귀가 아주 깨끗해집니다. 그것은 바로 대, 대운이 오고 있다. 큰 대자 옮길 운자죠. 옮기는 운이 와서 대운은 보통 십 년 단위로 오는데요. 십 년, 이십, 삼십, 사십 년 또 옵니다. 그죠? 십 년만 오는 게 대운이라는 것은 잘못된 얘기입니다. 예, 우리가 초강력 대운이라 그래서 길게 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남방화운이 올 때는 한 삼십 년씩 이러고, 또 목기운도 이렇게 인묘신이라 삼십 년씩 이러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대운을 잘 맞을 사람, 우리가 초혼할 때도 배우자를 선택하기에는 굉장히 어렵죠. 그죠? 그리고 앞으로 이 사람이 운이 올지, 또 운이 지는 해도 있죠. 지는 반대로 운이 좋다가 참 금수저, 은수저, 다이아몬드 소유로 태어났다가 지는 해를 만나게 되면 안 되죠. 그분들은 윤기가 있다가 점점 뭐 내가 만나는 사이에 기가 자꾸 얇아지고 뭐 여기가 또 거칠어집니다. 그러고 주름이 생깁니다. 반대로 그런 사람은 빨리 떨치고 인연을 끊어야 되겠죠. 그래서 사람을 파악할 때는 기만 보십시오. 기만 보시면은 모든 것이 다 기야, 기 속에 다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기는 절대 또 성형을 하지 않으니 자연 그대로 손댄 곳이 없다는 거죠. 대부분 옷에 여인들은 뭐 본인 본 얼굴이 아니고 쌍꺼풀도 있다가 없으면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 얼굴을 파악하기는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또 화장을 또 짙게 하는 남자분들도 좀 화장을 또 많이 하고 눈썹도 문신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하니까 잘 판단하기 어렵죠. 그러나 우리 기에는 문신을 한다든가 아직까지 귀걸이는 하지만 그렇게 성형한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을 겁니다. 그래서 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자들은 재벌들은 다 귀가 반짝반짝합니다. 그리고 윤기가 쫙 흐릅니다. 그러면 아, 신체가 몸이 아주 비대하다고 해서 귀가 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귀는 그렇게 몸집이 커져도 많이 커지지 않습니다. 또 귀가 또 야했다 해서 굉장히 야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부유하고 운이 오는 사람들은 굉장히 귀가 아주 그저 윤기가 나면서 특히 밑에 깃밥, 이게 지랑이라죠. 지랑 쪽이 아주 도톰하면서 그저 볼록해집니다. 그러고 아주 반질반질하면서 피부가 아주 예뻐져요. 이러면서 아, 그 사람은 굉장히 재벌이 되는 그런 운세고요. 적당히 또 이렇게 볼륨이 있으면서 윤기가 나는 사람은 중간 재벌이 되는 거고요. 그냥 또 그냥 윤기가 좀 좋은 사람들은 아주 그 동네에서는 그래도 잘 사는 사람이 된다, 이렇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을 판단할 때는 예, 무슨 무엇을 주장하는 그런 애들은 다들 들어보시면 내 거로 만들기는 힘들, 힘들 겁니다. 오늘 팔봉쌤은 딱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사람이 길을 보십시오. 길을 보시면은 모든 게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인생사가 여기는 천지인이 다 있습니다. 하늘과 땅과 사람이 다 있으니 이 기가 소우주하고 똑같습니다. 우리 발이 제이의 심장이라 그러죠. 이 기에도 혈침이 수없는 혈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침이라 그러죠. 이침을 놓는 한의사님들이 가면 여기다 침을 많이, 머리 아픈 사람 여기 놓고, 그죠? 하체가 또 이렇게 다리 쪽에 안 좋은 사람, 생식기 안 좋은 사람 이쪽에 침을 놓죠. 또 허리 쪽에 안 좋은 사람 여기 침을 놓습니다.
그래서 여기 수많은 혈점이 지나간다. 우리 발에도 수많은, 그죠? 어, 저 혈점이 지나가서 요즘 맨발 걷기 뭐 이런 걸 많이 하지 않습니까? 거기는 수많은 지압이 돼. 자기 몸무게만큼 눌려주니 지압점이 되는 거죠. 그 지압이 돼서 뭐 건강이 좋아지는 그런 원리가 되겠죠. 그리고 또 땅을 반다는 그런 뭐 어신, 그죠? 땅에 어떤 뭐, 그죠? 자유전자를 받아들인다는 그런 그 우리 몸속에 뭐 활성산소를 내보낸다는 거죠. 그런 이치로 분명히 귀에도 또 이 건강도 보입니다. 여기가 건강이 깨끗한 사람은 귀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특히 머리 쪽이 아주 맑고 걱정이 없는 사람은 머리 이쪽이 지랑 쪽이 반질반질한다는 사람은 별 걱정이 없다는 거고 모든 일이 좀 잘 풀려간다는 그런 현실입니다. 그리고 뭐 여기가 주름이 있거나 거칠거칠한 사람들은 그만큼 걱정거리가 많고요. 그죠? 어, 뭐 일이 잘 안 풀린 사람이다. 그리고 뭔가 숨기는 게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내 님을 선택할 때나 내 또 배우자나, 그죠? 또 아니면 상사를 선택할, 친구를 선택할 때는 꼭 귀를 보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이 대운이 왔는지 또 내 자기를 알 수가 있겠죠. 내가 귀가 조금 지금까지 뭐 지저분했고 했는데 귀가 조금 반질반질해지고요. 몸은 살은 빠졌는데 귀가 볼룸해지고 또 도톰해지고 그 윤기가 난다면은 분명히 큰 대운이 오고 있다. 이런 것을 오늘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귀를 보면 천지인에 다 보입니다. 그죠? 천지인이 다 보인다는 거죠. 하늘과 땅과 사람이 다 보이니. 그래서 우리가 대운이 오면요, 세 가지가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천지인이 되겠죠. 천은 뭡니까? 하늘의 기운이 봐서 운이 바뀌는 뭐 사람이 바뀐다든가 여러 가지 기, 기분이 바뀐다든가 호르몬이 바뀐다든가, 그죠? 또 습관도 바뀌고요. 친구도 바뀌고 여러 가지 변화가, 또 건강이 좋아진다든가 하늘에서 오는 여러 가지 보이지 않는 운기가 뭐 복권이 당첨이 된다든가 땅이 오른다든가, 그죠? 여러 가지 하늘에서 오는 보이지 않는 운기가 옵니다. 또 내 건강이 확 갑자기 무엇을 운동을 하거나 뭘 먹었는데 확 좋아진다든가, 또 좋은 의사님 만나 수술했는데 수술이 대성공한다든가, 이런 하늘에서 오는 기운이 바뀌는 거 있고요. 땅에서 바뀌는 거는 뭡니까? 바로 땅이 오른다든가 이사를 한다든가 새로운 도전한다든가, 그죠? 새로운 또 점포를 연다든가 이런 변화가 분명히 일어납니다. 그죠? 그래서 또 새로운 자격증을 딴다든가 여러 가지 도전을 하게 되면 또 차를 바꾼다든가 뭐 이런 것도 있겠죠. 그런 것도 또 내가 뭐 저기 산속으로 나는 자연인이다 들어간 사람도 있고 또 자연인 하다 나온 사람도 있고요. 또, 또 땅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마지막으로 천지인이죠. 사람의 변화가 일어나는데 친구도 바뀌어지고 주변 동료도 바뀌, 바뀌어지고요. 어제같이 좋았던 그 사람이 수다가 싫어지고, 그죠? 부정적인 사람 싫어지고 또 긍정적인 사람 만나기 쉽고 또 내보다 잘된 사람 얘기가 더 와닿고 또 이러한 어떤 영상, 그죠? 긍정적인 영상이 아, 내인데 더 와닿고 이렇게 됩니다.
부정적인 영상 사람들은 부정적인 걸 좋아하게 되, 되겠죠. 그죠? 그런 난투극 하는 거 이상한 걸 와닿습니다. 또 좋은 얘기는 뭔가 자, 내 귀에 거슬리게 되죠. 내가 대운이 오게 되면 좋은 얘기, 희망적인 얘기, 그죠? 이런 것을 굉장히 자기, 자기 거로 만들고 많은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천지인이 변화가 오고 바로 그죠? 귀에서 천지인이 다 있다. 그래서 귀를 보면 사람을 알 수 있다. 그죠? 꼭 그 상대를 파악하고 대운을 파악할 때는 나의 대운, 남의 대운도 전부 귀를 보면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삼십 년 철학관을 하면서 실제 경험을 하면서 토대로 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얘기는 아마 이 영상 중에서 대한민국 최초가 아닌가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꼭 귀를 보십시오. 귀를 보시면 천지인이 다 있다. 이 안에서는 모든 소우주가 움직이기 때문에 귀 속에서는 분명히 예, 대운과 소운을 나눠지고요. 또 건강도 보이고요. 그 사람 심성이 보입니다. 심성이 보인 사람은 굉장히 귀가 맑고, 그죠? 아주 깨끗합니다. 그죠? 그리고 귀에도 만약 변화가 일어날 때는 털이 나기도 시작하고요. 또 귀에 대한 꿈을 많이 꿉니다. 귀 속에 털이 자라는 꿈, 또 그거는 좋은 소식이 오는 거죠. 또 귀에 뭐, 또 귀털에 꽃이 피는 거, 그죠? 그거는 재물이 번쩍 일어나서 큰 아이디어가 성공을 하게 되는 겁니다. 또 귀털을 뽑아내는 거는 안 좋은 것을 먼저, 그죠? 이렇게 버린다는 어떤 안 좋은 정보를 버리고 떨쳐낸다는 그런 의미가 되고, 귀, 귀, 귀의 꿈도 많이 꾸지만 실질적으로 귀의 변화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대운이 궁금하시고 이런 분들은 꼭 귀를 보십시오. 귀를 보시면은 모든 소우주가 이 안에 다 있으면 인생사가 귀 속에 다 있다. 그래서 다른 거는 보기 애매하죠. 화장도 하고 뭐 그죠, 파운데이션 발라버리고 문신도 하고 이렇게 해서 파악하기 힘들지만 귀는 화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귀를 보시면 모든 걸 알 수 있다. 그래서 아마 대한민국 최초의 이것은 실제 삼십 년을 상담하면서 제가 알아낸 그런 정보를 기탄 없이 지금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귀를 보시고 소우주를 알아내십시오. 상대를 파악하십시오. 그리고 그죠? 그래서 나의 또 귀를 보시면 자기 귀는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대운이 오고 있는지 운이 좋아지고 있는지를 충분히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귀를 옛말에는 귀를 못 살게 구래라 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 귀를 늘 만지고 비비고 구개고 하는 것은 귀에 모든 혈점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귀를 못 살게 굴면은 오히려 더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귀를 늘 만지고 비비고 주물리고 이렇게 많이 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귀에는 수많은 혈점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의사님들, 한의사님들이 바로 그죠? 이 침도 많이 놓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특히 남녀들이 여기 다 귀걸이, 바로 지랑에다가 귀걸이를 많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건강을 찾고 이랬습니다. 오늘 팩트는요, 어떤 대운을 보시려면 상대의 귀를 보시고 나의 대운을 보려면 거울을 보고 나의 귀를 늘 보십시오. 그러시면 분명히 귀에는 큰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그 귀를 보면서 길흉화복을 점치고요, 또 나의 대운이 지금 다가와 있는지, 대운, 대운이 현재 와 있는지를 분명히 파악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삼십 년 이렇게 현재 철학관을 하고 있으면서요, 오랜 수만 명의 상담을 한 그런 토대를 가지고 말씀을 올렸습니다. 분명한 이 분명한 것은 이것은 실제 상담을 한 결과입니다. 그래서 기탄 없이 받아들이시고 늘 상대를 보실 때도 귀를 보시고 나를 볼 때도 분명히 귀를 파악하시면은 분명히, 그죠? 철학관에 안 가셔도 대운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오랜 동안 이렇게 상담을 하면서 실제 파악해 놓고, 그죠? 제가 또 이렇게 어, 또 중점적으로 뭡니까? 오랜 동안 우리가 임상실험 했는 그런 결과입니다. 그죠? 그리고 많은 뭡니까? 우리가 이게 상담을 하다 보면은, 그죠? 많은 이야기를 해야 되겠죠. 그러한 실제 뭐 이렇게 일려, 일려드렸는데, 아, 지금까지 어제도 온 손님이 아, 정말 맞더라는 겁니다. 상대의 기를 보면서 배우자를 찾았고요. 상대가 지금 아, 사기를 당하고 이상의 기에서 문제, 문제가 생기고요. 또 질병이 올 때도 기에 뭐 분명히 뭔가 표식이 나타납니다. 그죠? 그래서 분명히 그 우리가 기, 점이라 그러죠. 점이 생긴다든가 뭐 깃밥이 많이 생긴다든가, 그죠? 주름이 생긴다든가 분명히 변화가 일어납니다. 안 그러면 기가 거칠어집니다. 그래서 윤기가 없어요. 말라지는 거죠. 그렇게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를 보시면 건강도 예방할 수가 있고 대운도 찾을 수가 있고 일거양득이다 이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아, 적게도 감히 말씀드리는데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아, 행운을 잡으신 거다 이렇게 감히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았으면요, 또 이렇게 구독, 좋아요를 눌러놔서만이 또 다른 여러 사람이 볼 수가 있고 다음에 이 팔봉쌤을 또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냥 지나가 버리면 수십만 건에 있던 유튜브 중에서 아마 저를 찾기는 다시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꼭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여러 사람이 이 영상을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고맙습니다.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